안녕하세요. 정직한 중고차 밀리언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기아 K3 중에서 더뉴 K3입니다. 자, 최신 모델이죠. 더뉴 K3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출시된 차량이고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네 대 준비했는데요. 아마 전국에서 최저가이지 않을까 싶은 차량입니다. 어, 가격이 굉장히 좋고 일단은 차량 상태가 네 대 전부 다 자, 굉장히 좋은 상태를 가지고 있어서 아마 구매하시고 나면은 이제 고객님들 그냥 기름만 넣고 운행하셔도 되는 차량들로만 준비해봤습니다. 자, 지금 오늘 차량 보시기 전에 저희 밀리언카 채널 구독해 주시면 매일 새로 들어온 차량의 최저가 정보랑 좋은 차량들 만나보실 수 있으시니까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희 밀리언카는 전국 탁송, 전액 할부, 고객님들 차량 매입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 최저가 차량입니다. 천이백구십만 원이고요. 이 차량 지금 이천이십이 년형입니다. 이십일 년 구월에 최초 등록되었고 이십이 년형입니다. 자, 주행거리는 지금 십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어, K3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성분들도 많이 타시죠. 네, 그렇기 때문에, 어, 그렇게 크지 않은 승용차이기 때문에 K3 많이 찾으시는데요. 오늘 보여드린 차량들 아마 마음에 드시는 차량들 꼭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네 대 바로 보겠습니다. 자, 회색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지금 외관은 지금 굉장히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 실내 같은 경우에는, 어, 시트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자, 뒷자리도 당연히 좋죠. 대부분 운전석이 깔끔하면은 뒷자리는 예, 덤으로 깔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이쪽 대시보드 있는 그 이쪽 같은 경우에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자, 지금 반자율 주행부터 해가지고 지금 블루투스 기능들 다 이렇게 핸들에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 자, 이백사십 킬로미터까지 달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지금 열선만 이렇게 양쪽 들어가 있고요. 자, 미끄럼 방지 들어가 있고, 자, 하이패스 룸밀러. 자, 좋습니다. 네, 이 차량 지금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자, 렌트 이력이 찍혀 있네요. 그래서 금액이 최저가이지 않을까 싶은데, 싶은데, 어, 사고 이력도 있어요. 자, 지금 보시면 판금 하나, 그리고 지금 이쪽에 보시면은 뒤쪽으로 해서 교환 두 개 이렇게 있습니다. 자, 미, 어, 미세누유가 지금 하나 찍혀 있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 구매하시는 분들 계시면 이 미세누유는 해결을 해드릴게요. 지금 오일팬 이쪽 교환을 하면 될 것 같은데, 어, 이거는 크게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요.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자, 바, 바로 두 번째 차량 보겠습니다. 이 차량 천사백오십만 원이고요. 자, 이 차량은 프레스티지 등급이에요. 등급이 좋죠. 구만 육천 킬로미터 지금 주행한 차량이고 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칠일에 최초 등록되었고 이십이 년형 차량입니다. 어, 인기 좋은 흰색 차량이라서 아마 이 차량도 인기 좋을 것 같은데, 어, 이 차량은 지금 들어온 지 하루 된 차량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아마 금방 판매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다 최근에 들어온 차량들로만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도 지금 핸들 보시면은 지금 여기 블루투스랑 이런 기능들이 있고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여기 반자율 주행 기능이랑, 네, 다 잘 들어가 있고, 어, 자, 구만 육천 킬로미터. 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잘 들어가 있고, 운전석이랑 조수석 시트 상태 굉장히 좋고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프레스티지 등급이기 때문에, 어, 지금 여기 보시면은 열선 통풍, 열선 통풍 다 잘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열선까지 옆에 이렇게 보여지고요. 어, 뭐 프로토 시스템 이런 거는 전부 다 당연히 기본적으로 다 돼요. 그리고 이 차량 지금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자, 타이어는 많이 남진 않은 것 같은데 한 오십 퍼센트 가까이는 남은 것 같습니다. 지금 넥센 타이어 지금 들어가 있고, 어, 루마 썬팅 지금 들어가 있고, 이 차량 블랙박스 이 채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성능 보겠습니다. 자, 렌트 이력 찍혀 있고요. 자, 사고는 없습니다. 단순 수리도 없고 깔끔하게. 자, 미세누유나 누유, 불량, 미, 어, 전부 다 없습니다. 네, 누수도 없고. 자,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어, 가성비 좋게 타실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천사백오십만 원입니다. 자, 다음 세 번째 차량입니다. 자, 십만 원 더 비싼 천사백육십만 원. 이 차량은 팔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네요. 자, 이십일 년 칠월에 출고, 어, 최초 등록되었고 이십이 년형 차량입니다. 지금 이 차량 지금 프레스티지 등급인데요. 자, 지금 쥐색의 모습입니다. 네, 광 잘 살아있고, 저희가 상품화 작업을 이렇게 해도 이렇게 광이 이렇게 광빨이 살아나지 않는 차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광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이 차량 전자파킹 시스템 있고, 자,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자, 반자율 주행 기능, 블루투스 기능 전부 다 다 되고요. 자, 이 차량은 측후방까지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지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다 되고, 네, 좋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타이어도 많이 남아있네요. 타이어도 이제 중고차 구매하실 때는, 어, 얼마나 남아있는지 꼭 확인을 해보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이 차량은 렌트 이력 찍혀 있지 않습니다. 자, 다만 사고 이력이 찍혀 있네요. 지금 보시면은 지금 외판 부위 쪽에는 교환 세 개 판금 하나 있고 리어 패널 교환 하나 있네요. 자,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은 없고요. 자, 이 차량, 차량 상태 굉장히 좋은데 지금 사고 이력 때문에 금액이 많이 떨어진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세 번째 차량인데 추천드릴게요. 자, 네 번째 차량, 마지막 차량입니다. 오늘 보신 차량 중에서는 금액이 제일 있는데 그래도 가성비 좋다는 점 보시면 아시게 될 겁니다. 자, 이 차량 지금 천오백구십구만 원인데요. 이십이 년형이고요. 자, 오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거리가 신차급이죠. 굉장히 좋습니다. 자, 흰색, 네, 가장 인기 있는 흰색 차량이고요. 자, 뒷자리 운전석 시트 상태 굉장히 좋고, 자, 반자율 주행과 블루투스 기능 전부 다 들어가 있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트렌디 등급이라서 통풍은 빠져 있습니다. 네, 통풍 시트는 없어요.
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밀러, 자, 타이어 굉장히 많이 남아 있고요. 자, 이런 것들을 잘 보셔야 됩니다. 네. 자, 렌트 이력은 있습니다. 자, 사고도 있고요. 사고 있는데 가벼운 사고인 것 같아요. 지금 판금 두 개 교환 하나 이렇게 있으니까요. 뒤쪽에. 자, 미세누유나 누유, 불량 누수는 전혀 없고요. 자, 좋습니다. 여기까지 오늘 네 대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 자, K3 같은 경우에는 처음 운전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요. 여성분들도 굉장히, 어, 타시기 좋을 것 같아요. 크기가 크지가 않아 가지고, 어, 아마 K3 연비도 좋고 그렇게 해서 찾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오늘 보여드린 차량들 네 대, 어, 이제 막 들어온 따끈따끈한 차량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금방 차량이 판매될 것 같은데요. 어, 차량 마음에 드신 분들 계시면은 차량 번호 네 자리 외워두셨다가 저희 밀리언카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네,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밀리언카는 수원에 위치해 있는데 수원으로 바로 방문해 주시면 안 되고요. 어, 항상, 어, 최소 어, 최소 하루 전에는 예약을 해주셔야지 저희 밀리언카에서 이렇게 친절하게 또 상담을, 어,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오늘도 밀리언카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